우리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가장 생생하게 묘사하는 유비는 머리와 몸의 관계입니다. 이 유비에서 주님은 우리의 머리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몸입니다. 이에 버금가는 또 다른 유비가 바로 신랑과 신부의 관계입니다. 이 유비에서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일찍이 침례 요한은 우리 주님을 신랑으로, 주님의 제자를 신부로, 그리고 자신은 신랑의 들러리로 묘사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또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여러분 에베소서 오 장을 찾아보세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가르쳐줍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사 절을 보니까 아내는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남편에게 복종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남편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아내를 사랑하고 자신을 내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부모가 이미 한 육체죠. 그 사이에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 아들이 다시 그 아내를 만났을 때 아들은 이제 부모를 떠나서 그 아내와 다시 한 육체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결혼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결혼은 그대로 그리스도와 교회의 유비가 됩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을 보세요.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결혼이 신성한 이유는 결혼 그 자체도 신성하지만 결혼이 곧 주님과 교회의 관계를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성도는 남편과 아내로 결혼한 한 육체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에는 어린 양이신 우리 주님과 성도의 결혼에 대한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린 양의 혼인잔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제 큰 선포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십팔 장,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이제 십팔 장 다음에 있잖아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에 있는 큰 음력 바벨론의 패망을 선포하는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이 다 이루어지면서 이제 십구 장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십팔 장 이십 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어, 왜 그들이 심판을 받는지 그들이 심판을 받고 있을 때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은 곧 교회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바벨론을 심판하는 게 교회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또 이십사 절에서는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우리가 이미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의 하늘에 있는 성전의 제단 안에서 땅에 거하는 자들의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니, 하시려 하나이까 라는 그 성도가 탄원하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서 이십팔 장에 이 바벨론 패망이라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바벨론 심판에 대한 선언이 있고 난 후에 십구 장에서 새로운 계시가 드러나고 요한은 이제 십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큰 무리가 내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 그들이 하는 말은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이 말하는 주제들은 하늘에 있는 성도들이죠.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신 것에 대해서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할렐루야라는 말 많이 들어봤죠? 할렐루야는 성경의 시편과 요한계시록에만 나오는데 할렐루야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런 뜻입니다. 이 하늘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났다는 것입니까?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다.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과 능력은 참되고 의로운 심판으로 드러납니다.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요 말씀을 잘 보면요, 이 절에, 이 절에 있는 이 말씀을 잘 보면 아, 이 음녀 바벨론의 죄를 크가지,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것이다. 그 음행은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을 버리고 피조물 사탄을 따르는 것을 성경은 음행이라고 합니다. 피조물이 창조주를 버리는 것, 요걸 바로 성경은 영적인 음행이라고 부릅니다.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를 찾아가는 것이 음행입니다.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피조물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은 음행이라고 분명히 선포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편이시고 우리는 아내라는 것입니다. 아내인 우리가 피조물을 남편으로 삼는 것이 곧 우상 숭배라는 음행입니다. 음녀 바벨론은 이렇게 온 세상을 사탄을 따르게 하는 음행으로 하나님을 대적했고 이것이 사탄, 이것이 바벨론의 첫 번째 죄입니다. 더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바벨론의 두 번째 죄는 그들의 음행에 동참하지 않는 하나님의 종들을 핍박하여 죽인 것, 자기 종들의 피라고 되어 있죠. 죽인 것입니다. 성도는 죽음으로 그들의 신앙을 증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성도는요, 사탄과 싸울 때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의 죄를 용서받고 어린 양의 이름을 증언해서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됩니다. 사탄은 세상의 권세를 이용해서 성도의 피를 흘리지만 성도가 죽었다고 해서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네. 성도가 죽었다고 해서 그것이 끝이 아닌 이유는 하나님은 반드시 그 피의 값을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사탄을 따르는 바벨론은 이렇게 큰, 크게 두 가지 죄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성, 하늘에 있는 성도는 다시 할렐루야 하면서 두 번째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음녀 바벨론이 불의 심판을 받아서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사 절부터 보니까 하나님의 보좌 주변에 이십사 장로와 네 체루빔 천사가 하늘의 성도의 찬양에 화답합니다. 그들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엎드려 절을 합니다. 그리고 아멘 할렐루야 하고 찬양을 하죠. 진실로 그렇습니다. 아멘이라는 말은, 우리가 아멘이라는 말 많이 하지만 아멘이라는 말은 진실로 그렇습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찬양을 하고 어, 그들은 이렇게 오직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오 절에 보니까 아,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자, 잘 보면요, 이 찬양이 맨 처음에는 하늘 전체에 있던 성도들에게서 그 다음은 이십사 장로와 네 초루빔 천사에게로 이 찬양이 옮겨가고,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니까 보좌에 있는 분의 이, 이 말씀으로 찬양으로 이 옮겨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오 절에 보니까 이 보좌에서 음성이 났다 이렇게 됐는데요. 이 보좌에서 이 말씀을 선포하는 이가 누굴 것 같습니까? <laughs> 이렇게 성경에 잘 안 나와 있는 것은 우리가 좀 게스를 해봐야 돼요. 우리 주님 어린 양이실까요? 성령일까요? 아니면 천사 가운데 하나일까요? 저는 천사 가운데 하나는 아닌 것 같고요. 어린 양 아니면, 어린 양이신 우리 주님 아니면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으로 이해합니다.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경배하라. 자, 여러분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 보면요, 수많은 천사가 큰 음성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뭐라고 찬양하냐면, 이거 한번 굉장히 그 세심하게 봐야 되는데요. 요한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수많은 천사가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에게 찬양을 드리는데요. 네. 어린 양 예수께 찬양을 드리는데 그 찬양을 드리는 내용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그러니까 어린 양이신 우리 주님께 능력, 부, 지혜, 힘, 존귀, 영광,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다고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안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약에, 예수님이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라면 이런 찬양을 드릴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십삼 절에 보니까 같은 찬양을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은, 우리가 예배하는 분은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 우리가 예배하고, 이렇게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육 절에 보니까 다시 요한은 허다한 무리가 많은 물소리와 큰 우레소리와 같은 소리로 선포하는 찬양을 듣습니다. 이 찬양이 육 절, 칠 절, 팔 절로 이어지는데요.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성경과 역사 전체에서 하나님이 드러내시는 것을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왕국을 풀어서 얘기하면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죠. 이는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나오는 대로 일곱 나팔 천사의 나팔 소리와 함께 선포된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나는데요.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을 보면요. 요걸 우리가 좀 세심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말씀을 제가 좀 이렇게 세심하게 봐야 되는데요. 여기 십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잘 보면요, 하나님의 왕국은 우리 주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그리스도, 즉 어린 양 예수님의 나라가 되는데, 공동 왕이신 왕국인데, 거기가 성부도 왕이시고 성자도 왕이신데, 그런데 그, 그들이 통치한다고 하지 않고 그가 통치한다고 했어요. 이상하죠? 이 그가 누굴까요? <laughs> 성부가 통치해, 성자가 통치해요? 성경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세심합니다. 성부와 성자를 말하면서 복수로 받지 않고 단수, 단수로 그를, 그로 이렇게 받아요. 우리가 침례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서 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우리 한국말은 이 단수 복수가 좀 예민하지 않아요. 그런데 영어는 굉장히 예민하게 쓰거든요. 그럴 때 어, 영어로 말할 때 In the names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이렇게 한 번도 못 들어봤죠. 네. 이를 반드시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을 한 분으로 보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name, 또 우리의 십일 장 십오 절에서도 그가 통치하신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름들이 아니고 이름이고 그들이 아니고 그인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삼위가 일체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은 성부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말씀과 정확하게 같습니다. 그러면서 칠 절부터 이제 이 혼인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하늘의 많은 무리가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기쁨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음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니까 곧 성도의 즐거움과 기쁨이 가득 차는 것으로 이제 내용이 이어지잖아요. 성도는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 할렐루야 아멘으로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제 하늘의 성도는 그들 자신이 그리스도의 신부로 준비된 것 때문에 찬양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의 이 자, 그 시간이 혼인식 시간은 아닌 것 같아요. 혼인 준비가 다 되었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직 혼인 잔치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 혼인을 하기, 혼인식을 하기로 정한 때가 가까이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준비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런 그 준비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팔 절에 보니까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하셨다. 신부가 입는 웨딩드레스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이다. 그래서 이미 성도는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일 절에 보니까 흰 두루마기를 입는다. 칠 장 구 절에서는 흰 옷을 입는다 라고 할 때 빛나고 깨끗한 그러한 신부의 옷을 입게 되는데요. 이 옷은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음 받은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다가 사도 요한은 분명히 하기 위해서 이 세마포 옷에 대한 설명을 추가하는데요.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자, 그러므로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용서받고 구원받았을 때 그 결과와 그 증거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옳은 행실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은 행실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행실을 말할 때 겉으로 드러나는 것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마음부터 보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부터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은 한 성도의 행실을 판단하는 것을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교회 공동체에 맡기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한 교회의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옳은 행실의 세마포를 드러낼 수 있는 은혜를 늘 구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구 절에 보니까 요한에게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의 성도의 혼인잔치예요. 그러니까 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이, 여러분 혼인잔치에 청함 받았어 그럼 뭐예요? 하객이잖아요. 하객. 그런 말이 아니에요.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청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신랑이신 주님의 신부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바로 어, 성경에서 말하는 저와 여러분의 신분의 하나가 바로 뭐냐면 나는 신랑이신 예수님의 신부다.
그리고 남자들 이런 생각 많이 해보세요. 나는 신부다. <laughs> 여자분들은 여자분들에게 좀 더 잘 이해가 될 텐데 남자들은 이 신부 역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 우리는 신랑이신 우리 주님의 신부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천사는 선언합니다. 이제 십 절에 보니까 요한이 이런 그 말씀이 선포되는 이런 상황에 엄청나게 압도됐어요. 굉장히 특이한 본문인데요. 엄청나게 압도돼서 갑자기 요한이 그 자기에게 그 말씀을 선포하는 그 천사에게 엎드려서 그 발 앞에서 경배를 하려고 그래요. 네, 굉장히 특이한 본문이죠. 네. 그러니까 천사가 급히 요한을 제지합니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왜? 우리가 예배하는 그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닌 대상에 예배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에서 우리가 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참된 예배의 대상에게만 예배한다는 뜻이잖아요. 하나님이 아닌 존재를 예배하는 것이 곧 우상숭배이고 곧 음행입니다. 천사는 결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가로채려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가로챈 존재가 바로 사탄이고 사탄은 그것을 하는 거죠. 이제 천사는 요한에게 자신은 그럼 누구냐? 자신의 신분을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나는 당신 요한과 또 예수님의 증언을 받은 요한의 형제들과 같이 종입니다. 나도 종이고 당신도 종이고 당신의 형제들도 종입니다. 천사와 사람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점에서 동등하다는 거죠. 요한이나 요한의 형제나 모든 천사나 모든 성도나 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 천사나 우리의 사명인 거죠. 성도나 천사나 다 하나님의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대상이지 예배를 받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는 힘주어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바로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바른 대상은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면 예배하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면 예배하지 마세요. 이것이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않은 사람, 참 하나님과 거짓 하나님을 구별하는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우리의 예배의 바른 대상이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됩니다. 그 외의 모든 대상을 예배하는 것이 우상숭배, 곧 영적 음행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천사는 마지막에 좀 더 말을 팍 줄여가지고 예, 예. 뭐라고 말해요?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다. <laughs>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다. 근데 그 말 좀 말이 좀 어려워서 어, 이 영어 번역에서는 The Spirit of Prophecy, 예언하는 성령님, 그분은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풀어서 얘기를 해주었어요. 원어는 이제 우리 한국어 성경처럼 되어 있는데 좀, 좀 이렇게 풀어서 영어는 번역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우리가 자신이 천사로서 아니면 요한으로서 아니면 성도로서 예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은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예언의 역할을 내가 감당하는 겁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로 증언하는 것은 성령께서 일하시는 결과라는 뜻입니다. 천사도 성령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은 누구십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일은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칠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은 성도와 함께 하셔서 예수를 세상에 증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증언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거예요. 성령님에 의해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흰 옷을 입고 그리스도의 신부로 사는 것이 곧 성령께서 예수를 증언하시는 삶을 몸으로 살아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제가 주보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 말씀과 구 절, 이 절 말씀을 먼저 써드렸는데요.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아, 이게 요한계시록 잘 보면 이 결혼식이 언제 있나, 저는 그 이전에는 십구 장 이후에 결혼식인 줄 알았는데 십구 장 결혼식이 아니고 결혼 준비인 것 같아요. 십구 장은. 그러면 결혼식이 언제 이루어지냐 잘 보면 요 이십일 장, 여러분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아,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심판을 다 이루신 후에 새하늘 새 땅이 완전히 이루어지고 모든 성도가 부활하고 그리고 난 뒤에 하늘에 있던 모든 성도가 내려오는데 그 하늘에 있던 모든 성도를 뭐라고 부르냐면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라고 하고, 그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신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성도의 혼인 예식이 이 예루살렘이 내려오면 이루어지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지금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구 절을 보세요.
구 절에 보니까 일곱 대접을 가지고 마지막 일곱 재앙을 담은 일곱 천사 중 하나가 나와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곱 재앙 그 얘기가 쭉 나오는 거예요. 이리 오라, 내가 신부 곧 어린 양의 아내를 네게 보이리라. 그러니까 십구 장에서 혼인 준비가 되고 이십 장 이 절에서 혼인식이 있고 이제는 신부로서 있는 이 예루살렘의 모습이 구 절 십 절에 드러나는 거죠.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내게 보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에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사는 모든 성도가 곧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있지만 그리스도의 신부로 살고 하나님 앞에 간 사람은 그리스도의 신부로 또한 영혼으로 거기에 있는 것이고 부활한 이후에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양의 신부로서 깨끗한 흰 옷을 입고 오늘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삽니다. 어린 양의 신부로서 우리의 삶은 우리의 말과 행실로 주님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이제 반주하시는 동안에 이 한 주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심으로 의로운 말 그리고 행실로 예수님을 증언하는 주님의 신부가 되게 해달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